앞에 있는 건 칠게예요. 게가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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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짭조름하게 칠게장 맛나게 담아볼게요. 작은 게는 뻘에서 살기 때문에 뻘이 많거든요. 그래서 종이컵으로 소금 하나 넣어서 이렇게 세 시간 정도 해감시켜 주세요. 그러면 얘가 뻘을 뱉어내거든요. 그리고 깨끗해져요. 그래서 이거를 건져낸 다음에 한 세네 번 깨끗하게 씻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, 마늘, 생강, 대파, 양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. 조림간장 두 개, 물 네 개, 여기에 양파, 대파, 마늘, 생강 이렇게 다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각종 채소를 넣고 이건 생강청이에요. 생강청 삼분의 일. 간장이 끓기 시작하면 요 마른 고추예요. 마른 고추 일곱 개. 뚜껑을 덮고 불은 중불보다 더 약하게 삼십 분 정도 졸였거든요. 단맛이 조금 있으면 그 짠맛을 중화시켜주면서 음, 칠게장이 아주 맛깔스럽게 되거든요. 설탕 이분의 일. 지금 요 간장물을 완전히 식힌 거거든요. 그걸 여기다 부어주세요. 채반에 간장물을 걸렀잖아요. 그러면 요 안에 마늘 있잖아요. 마늘만 골라서 여기다 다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썰어놓은 고추 썰은 거 다 넣어주세요. 깨 솔솔솔솔 뿌려 놓으시고요. 너무 뒤적하면 게 다리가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. 살살 해서 뒤적뒤적 한 다음에 간장게장이 마무리가 다 됐어요. 요 게장 요 국물이요, 맛이 끝내줘요.